곰탱 놔두고. 조용해! 사진 찍은 게. 와! 너도 이제 너 뒤에 뭐 나와요.
아, 그럼, 아, 아, 소리해줄게. 최장 어떻게 하면 좋지?
아, 잘한다.
지연이는 안 떨어진다. 지연이는 안 떨어진다. 원래 여기는 떨어져 봐. 아, 이거 떨어진다.
응?
하나도 받아.
어. 어?
하나, 둘, 셋.
하나도 안 나와.
여기가 막혀서 나는 그래도 에이구. 나 따라가래?
오, 제법 되네. <laughs>
야, 그것 좀 봐. 오, 이 잘한다.
오메, oh yeah.
어이.
Oh yeah. 오메, 오메, 오메.
어이.
오메, 이건 뭔 일이란가?
어이구.
<laughs> 아이고, 이건 뭔 일이야? <laughs>
어이구. 아, 이 잘한다.
어이샤.
어젯밤에 우리 아빠가
오메 잘해. <laughs> 우와.
와, 이 잘했어. 이 잘했어.
기똥차분해.
이것도 해도 되네, 불러.
이만큼, 이만큼 하세요. 이만큼 하세요.
엄마 괜찮을까?
응. 어휴. 어휴.
오, 또. 오메, 허리 조심해라.
아, 이거 왜 안 예쁘다?
같이 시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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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그냥 많이
야.
오메, 잘한 거. 어싸.
아빠보다 여기가 더 잘한다.
얘 좀 해봐라.
오메, 여기 봐라요.
여기 계속 한 거 봐봐.
우리 여경이가 잘하는구나.
오, 이거.
여경이가 아주 섬세하구나.
받아볼까?
응.
와,
어이. 해수 한번 해봐, 해수.
여러분.
야. 해수도 잘해. 진이 뒤에.
야! 태연이! 어! 다시 다시. 나봐.
영 점 오 초반이 맛있다네.
놔두세요.
이 점 오가
옳지, 잘한다.
잘하네.
아따, 잘한다. 잉?
자, 해야 또. 그렇지. 아이고.
아이, 여경이 허리 쪼까서 쫄래라.
얼마나 잘하는 거 유경이.
<laughs>
여기를 한번 바꿔서 해봐. 여기 아까처럼 요거랑 게 잘 되더라.
오예.
어이구.
오예.
여기는 빨리 들고 해수는 천천히 들고 본다. 해수 와서.
혜수는 허리에 가만히 있어본다. 그래서 잘 돌아간다.